오늘 예식, 죄송합니다. 오늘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H스퀘어 싱어즈의 오프닝 축가가 먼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참석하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귀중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우리 신랑과 신부 양가를 대신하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 사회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신랑과 2010년부터 고등학교 기악부에서 만나 농구를 같이 하기도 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아니 성인이 되고 나서 탁구 선생님이기도 하고 그리고 동전 노래방 화음을 맞추는 친구고 신부인 는 그녀의 넓은 마음씨에 중식 C코스에 딤섬 세 접시와 음료로 제 굶주린 배를 채워주셔서 지금까지도 고마워하고 있는 사회자. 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멘트가 끝나면 우레와 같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성스러운 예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네, 뒤쪽 바라봐 주십시오. 양가의 어머님들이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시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준비 중이십니다. 오늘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하시고 또 수고하셨습니다. 입장하실 때 수고한 만큼 내빈 여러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양가 어머님 입장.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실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 인생의 등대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화촉에 점화를 해주실 때 하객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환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맞절해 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귀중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머님들, 네, 어머님들 인사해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마련된 혼주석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두 사람을 위해 특별히 자리해주신 주례선생님 소개가 있겠습니다. 주례선생님께서는 교수님이고 음극 역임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은 특별하게 정말 늠름하고 멋진 모습으로 신랑이 서 있습니다. 작은 거인, 수리 늘 100점, 세 자릿수가 아니면 내 수학 점수가 아니다. 네, 신랑이 입장할 때 축복의 마음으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 신랑이 당당하게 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사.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결혼식 후기를 찾아봤을 때 가장 떨리는 순간이 지금 이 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장 떨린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할 수 있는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따뜻한 환호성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신부 입장. 네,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키워주신 부모님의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순서로는 혼인서약서 낭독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혼인서약서 낭독은 주례 선생님에게 낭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인서약서. 신랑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의 굳은 서약의 징표로 반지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다시 마주보고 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 반지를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성혼 선언문은 주례 선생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례 선생님의 성혼 선언으로 두 사람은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두 사람에게 평생 지침이 될 주례 선생님의 소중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줄 결혼을 축하합니다.
네, 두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이정표가 될 귀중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축가가 있겠는데요. 오늘을 위해 유명하신 가수분을 모셨습니다. 전성기 시절 동전 노래방 지출 월 15,000원, 합창부 동아리 솔로 N회 경력에 빛나는 그 오늘만큼은 누구보다 멋진 신랑 장우석 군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회자 입장에서 노래방 메이트로서 감회가 굉장히 새로운데요. 그가 교통비를 아껴가며 노래 연습을 하던 신랑의 모습은 이때를 위한 큰 그림이었나 봅니다. 정말 감동적인 노래를 부른 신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부모님의 은혜에 평생 보답하겠다는 의미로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측 부모님께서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은 이렇게 예쁜 딸의 결혼을 허락해 주시고 아낌없는 애정과 격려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장인, 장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고요. 신부는 아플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이 눈물과 걱정으로 함께해 주셨던 부모님의 보살핌에 감사하며 모두 다 갚을 수는 없겠지만 남은 평생 최선을 다해 효도하면서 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님 어머니 일어나셔서 새로운 아들 한 번씩 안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할까요? 네, 이번엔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부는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아들 아주 바르고 정직하게 키워주시고 또 평생 함께할 수 있도록 생각해 주신 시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신랑은 어쩌면 예전보다 작게 느껴지는 부모님의 어깨와 왜소해진 체구를 보며 자신을 키우느라 무척이나 고생하시고 수고하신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효도하며 평생 살아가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 아버지 일어나셔서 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가운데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들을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평생 서로만을 바라보며 사랑하면서 지낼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축복을 전해주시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순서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고 지금보다 더욱 멋진 미래를 살아갈 우리 두 사람을 끝까지 축복해주기 위해 마지막엔 더욱 큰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박수 환호성보다 10배, 아니 100배 큰 박수로 두 사람을 환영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는 앞으로 행복한 날을 약속드리며 신랑 신부 행진! 박수 부탁드립니다. 뽀뽀.
지금 해주세요.
이것으로 신랑과 신부 결혼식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말하면 돼요.
그 지금 피로 현장 지금 아까 이용하신 그 3시 반에 이용하신다 하셔가지고 이제 그거 지금 이제 좀 약간 어렵다는 점만 말씀 같이 해주셔야 되세요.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신랑 신부를 축복하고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양가의 가족을 대신하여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진 촬영.
네네, 사진처럼 말씀해 주세요.
사진 촬영이 바로 진행되오니 촬영에 임하실 가족, 친지, 친구분들은 잠시 대기하여 주시고 사진 촬영을 하지 않으실 분들은 피호 현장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